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토요일에 있는 총 일곱 경기 프로토 EPL과 라리가 어, 경기들로 준비를 해왔고요. 어, 일 번 경기 울버햄튼과 아스톤빌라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측에 있는 이 메모장 같은 경우에는 국내 배당과 해외 배당에서의 과거 동일 배당 기준 승무패 확률이고요. 어, 그리고 이 좌측에 있는 인플레이 게임 어, 한 번씩 가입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가입하실 때 추천인 think 꼭 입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ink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고정 댓글로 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천인 입력해 주시면 어, 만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 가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인플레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어, 합법 어, 사이트이기 때문에 어, 한 번씩 어, 둘러보시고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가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버햄튼과 아스톤빌라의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뭐 그, 어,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 해외 배당에선 승무 쪽을 가리키고 있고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울버햄튼의 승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 경기는 승과 패 어, 이렇게 갈라질 것 같은데 어, 일단 상대 전적에서 무승부가 없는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고 어, 이 개인적으로 경기력적으로도 두 팀의 경기는 어, 무승부보다는 승패로 좀 나뉠 가능성이 큽니다. 어, 지금 울버햄튼은 히메네스 선수가 없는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어, 반대로 아스톤빌라가 최근에 침체되어 있는 이런 분위기, 좋지 않은 분위기 자체는 저는 오히려 바클리가 없는 부분이 어, 좀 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어, 물론 와킨스와 그릴리시가 남아있지만 이 두 명 선수에게 너무나도 어, 좀 집중이 되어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어, 원정에서 좋은 아스톤빌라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울버햄튼이 어, 조금 더 지금 상황에서는 홈에서 최근에 패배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승과 패 중에서 하나를 고르자면 저는 울버햄튼의 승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울버햄튼의 승을 바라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 두 팀 다 수비적으로 어, 좋지는 않습니다. 어, 아스톤빌라도 공격에 비해서 수비가 좀 아쉬운 팀이고 울버햄튼이 수비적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울버햄튼 역시 기동력이 좀 느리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뒷공간에 대한 불안함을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저는 이 경기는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어, 조금 역배긴 합니다. 어, 언더가 정배인데 어, 저는 이 경기에선 역배로 어, 좀 오버가 나오지 않을까, 좀 득점이 많이 나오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일단 핸디캡 무승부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뭐 울버햄튼이 이긴다면 어 좀 이 점 차 이상의 승리보다는 일 점 차로 좀 간신히 이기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어서 어 저는 이 경기는 어 핸디캡 무승부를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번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발렌시아 대 빌바오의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경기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무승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발렌시아가 조금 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곤 있지만 빌바오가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정배를 받았고요. 어, 지금 원정에서의 빌바오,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는 발렌시아가 사실 어, 지금 수비적으로 좀 너무나도 좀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크로스 상황에서 노마크하는 그런 부분들은 어, 빌바오가 크로스 상황에서는 굉장히 좋고 세트피스도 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빌바오가 좀 우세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빌바오가 이런 원정에서 좋지 않은 전적과 원정에서 좋지 않은 이런 경기력을 봤을 때는 어, 발렌시아가 쉽게 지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승무패 중에서 무승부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무승부 쪽을 어, 바라보고 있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두 팀의 이런 경기력, 그리고 두 팀의 결정력, 그리고 두 팀의 어, 수비적인 모습들을 봤었을 때는, 수비적인 모습을 봤을 때는 조금 득점이 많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 공격적인 모습에서 어쨌든 발렌시아도 최근에 득점을 어, 그렇게 많이 만들어내진 못하고 있고, 어, 빌바오는 어, 좀 경기력이 원정에서의 빌바오라면 득점을 많이 만들어내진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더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승부를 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정배를 어, 빌바오가 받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발렌시아의 핸디캡 승 쪽을 어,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삼 번 경기는 헤타페 대 세비야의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헤타페 대 세비야 경기 어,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경기는 어, 헤타페의 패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어, 세비야가 물론 주중에 챔피언스 리그가 있었지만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렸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은 크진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세비야의 부상자 명단에 나바스 선수가 올라와 있긴 하지만 어, 지금의 헤타페가 보여주는 이번 시즌의 압박 자체는 뭐 지난 시즌에 비해서 압박도 사실 지난 시즌에 비해선 좋아졌다라는 생각은 없고요. 어, 그냥 어쨌든 뭐 압박 자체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그런 압박을 제외한다면 어, 라인이 높기 때문에 뒷공간에 대한 불안함도 있고 어, 수비적으로 너무나도 좋지 않고 공격적으로도 어, 쿠쿠레야 말고는 기대가 되는 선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공격진에서 위날 선수를 영입을 했지만 어, 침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결정력이 좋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어, 최근에 세비야의 모습을 봤을 때는 헤타페가 뭐 하위권 팀은 아니지만 이번 시즌의 모습만 봤을 때 순위적으로도 그렇고 하위권 팀이기 때문에 어, 하위권 팀은 세비야가 잘 잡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헤타페의 패 쪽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점 기준으로 봤었을 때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뭐 헤타페의 결정력을 봤을 때는 언더에 가깝고요. 그리고 세비야가 어, 이 경기에 득점을 많이 만들어낼 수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어, 세비야가 주중에 챔스까지 치르고 왔기 때문에 한 골을 넣은 상태에서 어, 조금은 어, 수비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어, 지킬 가능성, 지키려고 하는 그런 플레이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어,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세비야가 어, 뭐 두 점 차 이상의 승리를 하기에는 헤타페가 어쨌든 홈에서 나쁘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 세비야는 원정에서 좀 좋지 않은 전적을, 어, 홈보다는 좋지 않은 전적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핸디캡 무승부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맨유 대 맨시티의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잠시만요. 어, 일단 배당에서의 확률은 아, 무승부와 패 쪽, 해배당에서는 패 쪽을 어, 말, 어, 바라보고 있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업데이트가 되는데, 어, 맨유 경기부터는 새벽 경기이기 때문에 이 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배당적인 확률은 무승부와 패 쪽, 어, 해배당에서는 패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이 경기는 뭐 크게 고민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맨유 어쨌든, 어, 챔스에서 이제 챔스 탈락을 했기 때문에 유로파로 가게 됐고요. 그리고 그 경기력도 굉장히 좋지 않았고 지금 카바니, 마샬 없습니다. 이 두 명의 공격진이 없기 때문에 뭐 래시포드가 톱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이갈로 선수가 톱으로 나올 텐데 사실 이갈로는 지금 맨유라는 이런 명문 팀을 봤을 때 맞지 않는 선수죠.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공격진의 부담이 있고, 아, 그런 공백이 있고 페르난데스에 대한 그런 부담이 너무 좀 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르난데스만으로는 좀 역부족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론 맨유가 강팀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아, 맨시티 상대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전제는 뭐 마샬이나 카바니가 있을 때 그런 전제인데, 어, 분명히 맨유는 또 쓰리백으로 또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 강팀 상대로는 쓰리백으로 좀 자주 나오는 편인데 지금 완비사카도 그렇게 공간을 많이 내줬었는데 분명히 맨시티 상대로도 그렇게 공간을 내주면, 어, 대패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맨유의 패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 경기는 좀 득점이 적게 나오는 양상일 수도 있긴 해요. 왜냐면 맨유가 수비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하지만 어, 그런 수비적으로 나왔을지라도 수비가 뭐 단단한 팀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좀 다득점 양상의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 맨유의 핸디캡 패를 어, 바라보고 있습니다. 맨시티가 이 점 차 이상으로 어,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맨유의 이런 페이스, 그리고 유로파로 갔기 때문에 어, 선수들의 이런 사기도 떨어졌을 것이고, 그리고 주중에서 주전으로 나왔던 맨유, 그리고 어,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렸고 뭐 데브라이너 이런 선수들이 좀 쉬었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는 좀 이 점 차 이상의 승리를 바라보고 맨유의 핸디캡 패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 번 경기입니다. 우에스카 대 알라베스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 해외 배당에선 승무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에스카가 정배를 받았어요. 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데 일단 뭐 경기력적으로 봤, 봤을 때 우에스카가 어, 수비적으로 나올 거고, 어, 그렇게 되면 알라베스가 우에스카의 공간을 노리기에는 우에스카가 수비적으로 나온다면 어, 알라베스의 장점인 역습을 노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우에스카가 뒷공간을 노리는 라파미르를 활용한 그런 플레이가 좋기 때문에 알라베스가 오히려 우에스카의 역습에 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승리가 없는 우에스카고 여섯 경기째 패배가 없는 알라베스, 그리고 알라베스는 원정에서의 전적이 좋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이변이 나오더라도 무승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어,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라베스가 본인들의 장점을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언더를 바라보고 있고, 우에스카 역시 어, 역습을 노릴 수는 있겠지만 결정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우에스카가 정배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알라베스가 저는 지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알라베스의 최근 경기력을 봤을 때 우에스카 상대로 지진 않을 것 같아서 핸디캡 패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경기입니다. 에버튼 대 첼시의 경기고요. 어, 배당 어, 국내 해외 둘 다 무패 쪽을 어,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경기는 패 쪽을 어, 바라보고 있고요. 어, 무승부까지도 조금 고민이 되긴 하지만 어쨌든 첼시가 주중에 챔스가 있었더라도 로테이션을 돌렸고요. 어, 그리고 첼시의 최근의 수비력, 그리고 에버튼의 디뉴 선수가 없는 부분은 개인적으로 좀 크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리고 수비적으로도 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버튼이기 때문에 에버튼이 지금 상황에서 디뉴 선수 없이 노릴 수 있는 부분은 어, 이런 크로스에 의한 어, 헤딩 또는 뭐 세트피스에서의 이런 헤딩이겠지만 어, 첼시가 실점을 하더라도 더 넣을 가능성이 높은 지금의 첼시의 분위기와 경기력이기 때문에 저는 에버튼의 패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어버 같은 경우에는 득점이 좀 적게 나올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에버튼도 첼시의 어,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을 노릴 수가 있을 것이고, 어, 첼시 역시 에버튼의 수비가 뒷공간도 그렇고 어, 좀 불안한 모습을 최근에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오버지 않을까, 어, 좀 득점이 많이 나올 경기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첼시가 좀 고전할 가능성이 높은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버튼이 좀 쉽게 지지는 않는 팀이고 홈에서의 뭐 홈에서 이번 시즌 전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어쨌든 홈에서의 에버튼이기 때문에 저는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레알 대 아틀레티코의 경기고요. 배당적으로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선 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조금 고민이 많이 되는 경기고 저는 개인적으로 무승부 어, 무승부도 조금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 레알의 어, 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아틀레티코가 최근에 지금 연승을 칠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연승을 이어나가는 상황에서 부러질 타이밍이 왔고 그 상대가 레알이면 어, 부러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가 어, 연승을 하고 있는데 챔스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짤츠부르크 상대로 좀 많이 불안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두 팀 다 주중에 챔스에서 주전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은 두 팀 다 비슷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아틀레티코가 보여줬던 그런 어, 수비에서 조금 불안했었던 부분들, 어, 그리고 공격적으로도 좀 답답했었던 모습들은 지금 레알의 분위기가 챔스에서 이제 일 위로 진출을 했기 때문에 분위기 자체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벤제마 그리고 라모스가 복귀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라모스가 이런 큰 경기에서 하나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승을 바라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게 역배일 거예요. 어, 저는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뭐 오버에 가까워 보이는 경기긴 한데 두 팀 다 좀 지지 아, 않으려고 경기를 할 겁니다. 분명히 어, 두 팀에게 있어서 중요한 경기고 어, 지게 되면 좀 치명타기 때문에 어, 조금은 안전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조금은 조심스러운 경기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언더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득점이 어, 의외로 이런 경기에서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핸디캡 무승부 쪽으로 레알이 이기더라도 간신히 좀 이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곱 경기 공유를 드렸고요. 어, 좋아 보이는 것들만 골라 가셔서 조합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울버햄튼의 어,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이 번은 발렌시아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삼 번 헤타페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사 번 어, 맨유의 오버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오 번은 우에스카의 핸디캡 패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육 번은 에버튼의 오버, 어, 칠 번은 레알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일곱 경기 중에서 제가 가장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두 개의 픽을 골라왔습니다. 일 번 경기는 헤타페의 언더를 어, 가져와 봤고요. 어, 이 번 경기는 우에스카의 핸디캡 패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 투풀 조합했을 때 이 점 일 배당 어, 이렇게 정배 픽으로 가져왔고요. 어, 좌측은 배트맨이고 우측은 이제 인플레이 게임 아까 보여드렸던 그 사이트인데, 어, 좌측 배트맨에서는 어, 헤타페 가 이제 언더를 봤을 때 일 점 삼육 배당인데 우측의 인플레이에서는 일 점 오공 배당으로 배당이 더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에스카 경기도 포함을 하고 싶었지만 우에스카 경기는 두 시 반 경기고 말씀드렸듯이 인플레이에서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아직 경기가 없어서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서 어, 포함을 못 시켰고요. 어, 저는 이렇게 어, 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조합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